자, 안녕하세요. 저는 서린이와 자, 오늘은 지옥과 천국을 해볼 거예요. 진짜 재밌겠죠? 이거 잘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.
싫다! 못생겼어!
올라르 가망 가망 가망. 자, 여기 지옥과 천국이 있죠?
안 돼. 나 지옥 가는 거 아니야?
자, 이건 신이 정하는 거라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몰라요. 신한테 맡기면 됩니다. 오빠 가방 해야지, 가방! 가방 눌러. 음, 아, 지옥!
오예! 우와, 너 어디 있어? 나 천국 왔어.
나 지옥이야, 오빠.
나 천국이야.
자, 오빠랑 싸울 준비 됐다.
어?
이거 싸우는 게임이다. 에헤헤헤헤. 뭐야, 웃겨.
와우!
천사들 너무.
준사 보스 도인차?
천사의 보스인가봐.
악마, 너 왜 칼 들고 있냐? 못생겼어?
나 악마야, 악마. 악마니까 안 봐준다. 나 원래 악마였나?
너 악마였어? 왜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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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, 야미, 부디, 부디, 야미, 야미, 부디, 부디, 야미, 야미, 부디, 부디, 야미.
아?
좋았어. 그래도 우리, 제발 우리 팀이 이겼으면.
아?
여기 있잖아. 여기 무기 할 수도 있고.
야, 선나 여기 오비가 있는데? 오, 죽었다. 어, 어, 참 죽었네. 아!
과연 누가 이겼나?
오, 예.
아, 무승부네.
어, 그래? 어, 나 도끼. 어, 나 도끼 샀어.
오빠, 나 김검 샀어, 김건.
어, 나를 왜 사?
김건 샀는데, 김건.
나 치킨 조끼 샀어.
치킨 조합기?
나 치킨 조끼 샀어. 치킨 조끼.
어, 무화꽃이 피었습니다, 있다.
근데 나 왜 여자가 됐지? 뭐야?
혹시 이 중에 내가 있다는 건 아니야? 혹시 이 중에 있다는 거야, 내가?
와우, 못생겼어.
와우. 자, 이번에는 음, 뭐라고 해야 할까? 영이랑 그리고 뭐 어쩌고 저쩌고 가야겠네요. 어, 나 영이 있네. 나 영이네. 영이잖아. 제발 살려주십시오. 제가 당신한테 재밌고 예쁜 걸 보여드릴게요.
가방. 어, 나 저 이번엔 천국 가.
음, 음, 음. 오빠, 오빠 혹시 용이야?
아니? 너잖아.
아, 왜 내, 나 맨날 왜 지옥이야. 진짜 못생겼다. 음. 나 새로 산 무기가 있는데 이걸로 애들을 그냥 죽여버리겠어.
오, 잔인한 녀, 잔인한 녀석.
두고 보자.
응? 유죄, 유죄. 다 유죄야? 근데 왜 다 유죄야? 시작. 어, 잠시만.
나 유죄 아니야.
음, 쟤네들 다 죽여버, 죽여버릴 거야.
저건 안 돼. 나 새로운 걸, 나 새로운 걸 샀다. 이게 바로 나의 탱탱볼. 내 탱탱볼은 이거 맞으면 다 죽어버린다.
악마, 이겨라! 음, 난 점프맵이나 해야겠다.
안 돼.
이거 졌어?
안 돼. 졌다.
내 타이.
음. 아, 무승부네.
자, 이제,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
점프, 점프. 아, 죽었다. 아, 안 돼.